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소프트웨어공학과 2학년 YA반 20202296 전채린입니다. 저는 이번 파이썬 기말 프로젝트로 그림판 그리는 프로젝트를 구현했습니다. 먼저 기본 프로젝트 소개와 그림판의 기본 기능, 그리고 사용자 편의 기능, 그리고 구현 내용을 소개하고 실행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프로젝트는 파이썬으로 배우는 누구나 코딩 13장의 미니 프로젝트 7번을 참조해서 메뉴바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그림판 예제인 이런 그림판 예제를 참고했습니다. 그림판의 기본 기능을 설명해 드리면 먼저 CLEAR 버튼을 누르면 그림판에 그려진 내용을 전체 삭제하는 All Clear 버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우스 휠을 이용해 펜의 굵기를 다양하게 설정 가능하도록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삼각형, 사각형, 원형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에게 색상을 입력받고 더블 클릭하게 되면 사용자의 마우스의 위치에 도형이 찍히도록 버튼을 추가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색상 다이어그램을 이용해 사용자가 직접 색상을 지정 가능하도록 설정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파일의 열기를 선택하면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고 그 불러온 이미지 위에 그리기 및 색칠을 가능하게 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여섯 번째 기능으로는 EXIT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을 종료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사용자 편의 기능으로는 색상 다이어그램을 이용해 팔레트의 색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버튼의 위치를 좌측으로 배치했습니다. 구현 내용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저는 Tkinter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파일 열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 메시지 박스 등 다양한 대화 박스를 사용하고 또한 색상 dialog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이미지 편집을 위한 라이브러리로 Pillow를 추가했습니다. 여기 파일 메뉴 함수를 보시면 파일 메뉴에서 새로운 파일 선택을 누르면 호출되는 함수인 file new 함수, 그리고 파일 메뉴에서 열기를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파일 오픈 함수, 그리고 파일 메뉴에서 저장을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파일 세이브 함수, 파일 메뉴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file save as 함수, 그리고 파일 메뉴에서 종료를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file quit 함수, 그리고 파일 메뉴에서 자르기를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file cut 함수, 파일 메뉴에서 복사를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file cut 함수, 파일 메뉴에서 붙여넣기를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file paste 함수, 파일 메뉴에서 도움말을 선택했을 때 호출되는 함수인 help show 함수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의 좌표를 통해 캔버스에 선을 생성하도록 하는 mouse move 함수, 그리고 선의 굵기를 설정하고 레이블에 굵기 문구를 업데이트하는 mouse scroll 함수를 구현했습니다. 또한 캔버스를 clear하는 함수인 clear canvas 함수, 그리고 색상을 선택하는 색상 dialog 함수인 callback 함수, 그리고 삼각형을 그리는 함수인 paint triangle 함수, 사각형을 그리는 함수인 paint rect 함수, 그리고 원을 그리는 함수인 paint oval 함수, 그리고 트라이앵글, 그리고 rectangle, 그리고 oval 함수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Tkinter를 생성해주고 메뉴바를 추가해주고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했습니다. 실행 결과를 보시면 여기 초기 화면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수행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Choose Color 버튼을 선택하게 되면 기본으로 팔레트에 있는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RGB 값으로 사용자가 직접 색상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글씨 크기를 다양하게 지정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쓸 수도 있고 도형을 찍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처음 발표할 때는 아직 구현하지 못한 내용이었는데 파일에 열기 오픈 그거를 클릭하게 되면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는데 그 불러온 이미지 위에 색칠을 하거나 도형을 찍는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만의 뭐 색칠 공부를 할 수도 있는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실행 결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Tkinter 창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는 exit 버튼을 누르게 되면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버튼이고 얘는 clear 버튼은 그린 내용을 모두 삭제하는 버튼이고 choose color 버튼은 이렇게 기본 팔레트에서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고 사용자가 RGB 값으로 색상을 지정할 수도 있어요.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그래서 글씨 크기를 20으로 맞춰볼게요. 그래서 파이썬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색상 다이얼로그가 뜹니다. 사용자가 색상을 지정해서 원하는 위치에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도형이 찍혀요. 마찬가지로 사각형도 원형도 찍힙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표 처음에는 구현을 아직 완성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파일에 오픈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색칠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도형을 찍을 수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불러와서 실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보이시려나? 펭수 이미지인데요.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해놓고 클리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모든 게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exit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그림판 창이 닫히게 돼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